살금같이 기다리며 돌아온다고.
안녕하세요 여러분, 가수 정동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여러분, 아, 오늘 정말 비도 오고 또 바람도 불고 이래서 좀 쌀쌀한 날씨인데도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러 또 하동까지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정말 어, 하동이, 제 고향이 이제 오랜만에 하동이에 이렇게 왔잖아요. 하동에 와서 그런지 오늘따라 <laughs> 초록색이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. 네. 여기 앞에도 초록색이 보이고 옆에도 뭐 나무도 초록색이고 또 여기 안내해 주시는 분들도 다 초록색 우비를 입으셨더라고요. 오늘 오랜만에 고향에 온 저를 또 반겨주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어, 벌써부터 기분이 좋습니다. 여러분 오늘 기분 좋으시죠? 갈까요? 자, 바로 가보겠습니다. 뮤직 스타트!
안녕하십니까, 가수 김다현입니다.
김다나! 김다나! 김다나!
어, 제가 가끔 공연장에 가면 제 나이를 모르시더라고요. 그래서 뭐 초등학생이냐 고등학생이냐 많이 물어보시는데 제 정확한 나이가 몇 살인지 아시는 분은 손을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? 어, 저기 어, 이쪽에 초록 옷 입고 계시는, 네, 여기 모자 쓰고, 네, 말씀해주세요. 뭐라고요? 열다섯 살이요? <laughs> 정답입니다!
맞아요. 제 나이는 열다섯 살입니다. 천상 바깥재를 코스모스 피어있는 세월아 눈같이 돌아도 보지 않으며 살금같이 필 때면 돌아온다고 내 사랑 돌아. 지금까지 가수 김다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